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 대표 변호사 노민우 변호사입니다. 동영상 표제어는 어음부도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할까요? 이렇게 정해놨는데요. 어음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급 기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지급 기일 당일이든지 전날이든지 긴급하게 상담을 요청해가지고 법인 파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회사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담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뭐 사실은 어음부도가 아니더라도 이거는 어음은 이제 상당히 은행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긴급한 형태여서 그렇지 이제 거래 채권들에 대해서 변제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회사의 위기를 넘겨서 사재를 출연한다든지 아니면 뭐 타인의 자금을 차입을 해서 당장 이 고비를 넘겨서 회사를 운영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경영 판단의 부분이긴데 이제 저희 상담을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답을 이제 구하시는 그런 상담 사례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제가 사실은 그 경영판 그거는 이제 회사 내부 사정을 너무나 잘, 잘 알고 계시는 대표자님이 판단한 문제고, 더군다나 이 회사가 지금의 흐름 안에서 이제 향후 뭐 일 년, 뭐 육 개월 이게 어떤 식으로 이게 타개가 될지에 대해서는 사실 가장 잘 알고 있는 분은 그 당해 회사의 대표자님이시죠. 그래서 제가 그런 판단을 대신해 드릴 수는 없죠. 근데 저는 이제 경험적으로 그런 경우들에 대해서 많이 목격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경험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좀 냉정하게 판단해 보시라고 이제 조언을 드려요. 왜냐면 이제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든지 본인 사재가 됐든 뭐 타인 사재가 됐든 뭐 친인척, 지인 사재가 됐든 이런 것들을 끌어서라도 일단 고비를 넘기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은 본인이 가져온 그동안의 신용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본인들만 믿고 있는 그런 근로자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잘 본인이 판단이 서지 않고 일단 그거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는 일단 첫 번째로 자신의 사재를 털어서 이제 회사의 뭐 어음 부도를 막는다라든지 아니면 급한 이제 채권 채무들에 대해서 변제를 한다든지, 이게 이 대표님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그 돈을 막기 위해서 돈을 넣었다가 나중에 빼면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일단 모든 채권자들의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뭐 형사적으로는 횡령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 이게 만약에 법인 파산 절차를 통해 가게 되면 부인권의 문제, 즉 이제 대표가 그걸 다시 돌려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은 본인이 정말 정상적으로 법인 파산 절차나 이런 걸 진행하려고 할 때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회사도 정리를 하고 본인 개인 채무라든지 이런 부분, 뭐 개인 대표자 파산이라든지 이런 절차를 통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예산인데, 근데 부인권 부분이 발생하게 된다면은 개인 파산을 통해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발생해요. 또 한 가지는 타인의 재산, 타인의 어떤 금전 등을 통해서 만약에 회사의 채무를 차입을 한다? 그런 경우에도 아, 지금 이거 부도를 막기 위해서 잠깐 차입한 돈이니까 이걸 돌려주더라도 법률적으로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부인권의 문제가 발생하고, 그거 뭐 형사 책임도 물론이겠거니와 정작 그분들한테 실질적으로 거짓말을 한 꼴이 돼요. 야, 이거 이렇게 해서 먼저 쓰고 그 돈 가지고 최대한 너 먼저 변제해줄게. 근데 그거 자체가 법률적으로는 금지된 행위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고민을 하시는 대표님들께 이제 냉정하게 많이 말씀드려요. 이거 저도 이런 비슷한 상담 사례를 가지고 오시는 대표님들이 결국에는 이제 아, 차입을 한다. 뭐 본인 자금이든 타인 자본이든 차입을 해서 해결을 했다고. 그러고서는 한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다시 찾아옵니다. 이거 파산시켜달라. 사실 그러면은 차입한 돈은 다시 보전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대표자님 개인이든 아니면은 제삼자든 결국은 그거를 환수할 수 있는 절차가 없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법인 파산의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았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문제인데 결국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결국 그래서 대표님들이 두려움들을 좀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생각보다 어차피 우리나라 제도가 잘 발전이 돼서 법인 파산 절차를 통하게 되면은 직원들이 임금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최대한 빨리 체당금 형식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보전할 수 있고, 그래서 최대한 직원들도 본인들 이제 뭐 새로운 직장을 구하든지 할 수 있는 길도 열어주고, 그 다음에는 그 남아있는 채무들에 대해서도 누구를 먼저 변제해주고 누구를 나중에 변제해주고 이런 문제 상당히 좀 골치 아픈 문제거든요. 그런 문제는 사실 이제 파산 관재인이 선임이 되면은 이제 재산 채권들을 모두 세금이나 임금 부분에 대해서 변제한 후에 잔여 재산이 있으면 모든 채권자들에게 평등하게 나누는 절차들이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걱정할 필요 없이, 물론 이제 사안에 따라서는 좀, 어, 과거의 회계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불투명하고 조금 법에 어긋나게 돼 있는 경우에는 법인 파산이 옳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정상적인 음, 어떤 원칙을 가지고 운영된 회사라고 한다면 법인 파산 절차를 통해서 합법적으로 대표자, 대표자님이 회사에 대한 정리를 만들어내고 또 본인도 본인의 개인, 어, 채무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런 것들이 훨씬 더 건강한 절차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많은 대표님들이 이제 채무가 그렇게 좀 어려운 상황에 겪게 되면 정말 육 개월, 일 년 사이에 어떤 뭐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 아니 뭐 그런 더 심한 어떤 정신적인 질환 그런 부분들까지 정말 확대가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경우에 상담을 할 때 뭐 제가 뭐 법인 파산을 이런 경우에 경영 판단을 대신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급적 좀 조기에 더 개인적으로든 타인에게든 더 피해를 주기 전에 회사를 정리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권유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회사 요새 지금 사실 정말 경기가 너무 좋지 않다고 지금 법인 파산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혼자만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통해서 향후에 어떤 식의 절차들이 펼쳐지는지에 대해서 세밀하게 안내를 받으신 후에 고민을 해보는 게 훨씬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상 법무법인 바를정 대표 변호사 노민우 변호사였습니다.